구독해주세요.
엄마와 함께 만두를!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고기. 썰기 다듬기를 완료해주세요. 고기를 썰어줍시다. 그 고기가 이상하게 잘린다. 두부. 오케이. 두부를 근데 아까 엄청 균일하게 썰었는데 왜 저렇게 썰어졌지? 숙주. 호박. 고추, 어슷썰기, 부추, 마늘 빻아주래요. 와, 이렇게 정리를 어떻게 하지? 잠깐만, 고추 이거 이파리도 들어갔어. 아, 이렇게 된다고? 양념. 간장을 넣어줍니다. 소금을 넣어. 오, 뭐야, 완전 다이아몬드 같이 했어. 후추, 참기름 한 방울 똑. 양념을 섞어주세요. 만두소를 넣고 접어서 오케이 쪄주래요. 뚜껑 닫고. 맛있어 보인다. 헐, 오뎅 대박이다. 간장을 근데 무슨 국그릇 마냥 <laughs> 장난 아닌데? 아, 이러니까 만두 먹고 싶다. 만두 사러 갈까? 이번엔 김치입니다. 뒤에 글씨 보이네요. 김치를 썰어주세요. <gasps> 김치 하나를 넣을 건가 봐요. 한 포기를. 대박이네. 고기. 네. <laughs> 이 시간에 파를 잘라주세요. 응? 이게 당면이야?
와우. 양념. 똑같네요, 양념은. 아닌가? 색을 내기 위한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건. 이건 찌나? 이것도 찌나? 후라이팬으로 왜 안 하지? 오, 너무 이쁘다. 와, 맛있겠다. 난 깍두기 좋아하니까 깍두기 많이 할 거야. 오뎅도 옆에다 둬야지. 맛있게 먹어.